요즘 또 오징어 게임 시즌투가 홍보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거 할까? 와, 진짜 세트장 그럴듯한데? 어머나 세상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피었습 나가다 씨. <laughs> 런. 어머나 세상에! 일단 여기 서 있어 보자. 습니다. 오! 어머 세상에! 에이, 밀지마 이 자식아! 자, 다시 눈 가렸고요. 무궁화 꽃이 피었, 오! 휴. <laughs> 자, 긴장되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 오! 참, 참, 참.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아닙니다. 휴. 깜짝 놀랬잖아. 자, 다음은 여기. 무궁화 꽃이 피었, 왜 이렇게 빨리 말하냐? 다. 어머, 야! <laughs> 씨. 옆에 누가 흉기를 흔, 어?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한 번만 더 하자. 아, 그래서 아이디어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로. 구호 나 어떻게 나올지 몰라가지고 무슨 뭐 소리 내나 싶었는데 저 글자로 표현하는 게 좋네. 아니, 저 <laughs> 눈 가려진 게 너무 웃음벨이지 않아요? 눈 대충 가려져 있는 거. 이번엔 탈락하지 않고 살해당하지 않고 살아남겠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도망가고요. 어. 나도 무기를 좀 챙겨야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 나가다 씨. <laughs> 자, 혹시 모르니 옆에 무기를 좀 챙기고 가야겠어. 피었습니다. 꺼져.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자, 너 무기 없- 이 자식! <laughs> 이거 아주 그냥 또 탈락해버리고 만 거야. 어. 와! 내가 뭘 본 거야? 와우, 세상에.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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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어, 피었습니다. 어! 에이! 씨. <laughs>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없냐, 이렇게. 아니! 어, 최대한 안전하게 가야겠다. 제일 꼴찌가 누구야? 얘가 꼴찌인가? 뒤에 사람 없지? 오! 무기를 들었어! 어머 세상에! 삭제시켜버리고 말았다. 얘도 후딱 뛰어가기만 하면 되겠다. 지금 뛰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얘 계속, 어, 이제 뛰어가야 된다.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애들이, 어? 애를 죽, 죽였네? 어머 세상에. 아, 여긴 그스그청인가? <laughs> 이번엔 최대한 딴 사람들이랑 좀 멀리 떨어져서 다녀야겠다. 천천히 가야겠어, 그냥. 자, 사람을 피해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무기는 상시 챙겨야 할 것 같은데 말이야. 자, 피었습니다. 자, 자. 그렇지! 드디어 빠따다. 휴, 일단 한번 쉬었다가 피었... 너 이 자식! 꺼져! 나를 살해하려고 있었지? 절대 안 되지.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난 사람이 싫어! 오지마! 절대 오지마. 휴. <laughs> 자, 여기 잘 쉬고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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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져! <gasps> 세상에, 내가 뭘 본 거야? 런! 아, 이렇게 신중하게 하니까 바로 통과를 하네요. 아이, 정말. 이번에도 통과를 하고 싶긴 하네. 오지마! 나한테 가까이 붙지마! 나한테 다가오지 말란 말이야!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너 무기 들고 있지? 습니, 너 무기 들고 있어! 너 무기 들고 있어! 너 무기 들고 있지? <laughs> 이젠 내가 무기를 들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자식! 나가! 너 이 자식! 뭐하러 왔어? <laughs> 아, 무기를 든 자가 이렇게나 편할 수가. 무궁화 꽃이 피었음. 어! 어! 그러지 말아줄래? 휴. 지금이야! 지금 도망가야 돼! 오지마! <laughs> 휴. 요령이 생겼나봐, 이제. 아, 이제 잘 살아남았다. 휴. 안아줄까? 아, 우린 살아남은 생존자야. 아이, 아무튼 재밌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재밌겠습니다. 보내주고요. 어? 아! 와우. 개 무서운데? 아, 저거 너무 하찮냐, 왜 이렇게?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